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약사 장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건강에 꼭 필요한 면역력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건강 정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실천법 7가지입니다. 첫 번째, 햇빛으로 비타민 D를 채우세요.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햇살 아래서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창가에서 쉬는 것도 좋아요. 기분이 좋아지고 우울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을 챙기세요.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장 속에 살고 있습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줘요. 고구마, 사과, 바나나 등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필요시에는 유산균 관련 보충제도 꾸준히 드셔보세요. 세 번째, 체온 유지로 면역력을 높이세요. 체온이 1도 내려가면 면역력은 무려 30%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발과 배는 따뜻하게, 전기 방석이나 찜질팩도 좋습니다. 비 오는 날 환절기엔 실내를 건조하지 않게 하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좋아요. 생강차, 유자차, 대추차도 면역력에 좋은 따뜻한 선택이에요. 네 번째, 긍정적인 말과 생각으로 몸을 지키세요. 나는 건강하다. 오늘도 기분이 좋다 같은 긍정적 자기암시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세포 활동을 높여줍니다. 아침마다 거울 보며 웃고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하루하루 밝은 마음이 몸의 회복력까지 끌어올립니다. 다섯 번째, 입, 코 그리고 손 청결을 철저히 하세요. 외부 세균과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가장 쉬운 통로입니다. 외출 후에는 손 씻기, 양치, 가글을 기본 습관으로 가지세요. 식염수로 코세척도 자극 없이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마스크 착용도 여전히 중요해요. 특히 사람 많은 곳에서는 꼭 착용해 주세요. 여섯 번째, 자주 웃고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세요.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세포 NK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재밌는 TV 프로그램 시청과 유쾌한 친구와의 대화, 가족과의 웃음 가득한 시간도 좋아요. 그림 그리기, 노래하는 것과 색칠하기도 감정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에요. 억지로라도 웃는 습관이 결국 면역력을 진짜로 높여줍니다. 일곱 번째, 족욕과 발마사지를 생활화하세요. 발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릴 정도로 혈액순환과 면역 기능에 중요합니다. 저녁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라벤더나 소금 등을 넣으면 더 좋아요. 손으로 발바닥을 꾹꾹 눌러주면 몸 전체가 이완되며 피로도 해소돼요. 숙면에도 도움이 되니 건강한 하루 마무리로 딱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매일 실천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건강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항상 응원하는 약사 장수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건강 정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